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새벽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새벽, 그곳에 처음 그 목격자가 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오르실 때에 예수님의 뒤를 따랐던 여인들이었고, 이 여인들은 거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그 무덤에 장사되었을 때에도 예수님이 장사되는 그 장면을 끝까지 지켜보고 있었던, 거기까지 따라갔었던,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에 묻혀 있는지를 정확하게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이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죽음과 장사됨 이 모든 것들에 다 목격자가 되어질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도 보게 되면 무엇에 대한 목격자도 첫 증인이 되어지게 됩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현장에서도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하게 되는 그 여인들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들이 이제 안식일을 지나고 가장 먼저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하여서 예수님의 그 이제 시신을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서 이제 그 무덤에 이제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이 여인들이 보게 된 현장은 정말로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자신들이 찾는 예수가 무덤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무덤에 없다. 여러분들, 자신들의 두 눈으로 지금 목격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지금까지 목격했던 것들은 예수님이 골고다의 십자가를 지고 오르셔서 그곳에서 못 박히는 장면을 그들이 봤고, 그리고 또 죽는 장면도 봤고, 또 무엇도 봤습니까? 예, 그 장사되는, 그러니까 장례가 치러지고 무덤에 안장되는 것까지 다 봤는데 분명히 두 눈으로 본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그러니까 자신들의 생각에, 이 여인들의 생각에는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 자체도 두렵습니까? 안 두렵습니까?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 자체도 두렵죠. 무섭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예수님이 보여주신 너무나 놀라운 일들이 갑자기 눈앞에서 예수님이 사라지는 상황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얼마나 놀랍고 두렵고 또 떨리고 그런 상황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과는 전혀 다른, 그것을 더 뛰어넘는 두려움이 임하게 된 거죠. 왜냐하면 누가 없어진 겁니까? 지금 예수님이 없어진 거예요. 당시에 예수님이 없어졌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 여인들이 아, 예수님이 없어졌으니 부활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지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 그러면 여러분, 이건 더 큰 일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 여인들에게 있어서는 이거는 정말 큰 두려움이 임한 겁니다. 자, 그때 바로 이제 누가 그 이야기하느냐? 바로 이제 두 사람이 곁에 서는 겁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천사들이겠죠. 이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도 여러분, 이 여인들은 와, 기뻤다 이렇게 할까요? 아니죠. 그래서 이제 다른 성경에 보게 되면 그 사람들에게 아니, 예수님의 시신을 좀 다시 우리한테 알려달라, 어디 있는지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들은 두려움에 휩싸인 상태에서 더 두렵고 더 무섭고 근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이 여인들을 향해서 천사가 무슨 얘기를 하느냐, 너희들이 분명히 지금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무엇에 대한 기억을 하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기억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하시느냐? 6절 말씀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기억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7절 말씀에 이렇게 저렇게 죄인의 십자가에 죄인들에게 넘겨져서 십자가에서 죽은 다음에 다시 3일 만에 살아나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뭘 하라? 기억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때가 되니까 이 여인들이 무엇을 기억하게 된 겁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이 여인들이 달려가게 됩니다. 누구에게 가게 될까요? 사도들에게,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이야기하고 다른 모든 사람들한테도 이 이야기를 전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들의 발걸음을 보게 되면 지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어떤 발걸음이었을까요? 굉장히 무거운 발걸음이었고 안 그래도 두려운 일이었고 근심이 가득한 일이었고 그랬는데 예수님의 시신까지 없어졌던 것을 보게 되니 그 두려움과 근심과 그 마음은 더 막 크게 다가왔던 거죠. 자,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이제 오늘 이 본문의 말씀만을 통해서 본다면, 물론 다른 본문에 보게 되면, 다른 성경에서도 보게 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도 나오게 되고, 그래서 기쁨으로 이제 달려가게 되는 그 장면도 보게 되는데요. 자, 오늘 누가복음의 본문에서만 보게 되면 예수님의 부활을 하신 예수님을 아직 만났습니까? 못 만났습니까? 정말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아직까지는 경험하진 못했죠, 아직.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거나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아직 본 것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아주 기쁜 마음으로 누굴 향해 달려갔습니까? 제자들을 향해 달려갔고 부활의 첫 소식을 이 제자들에게 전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근심하고 두려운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를 듣게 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 제자들이 들었을 때 11절 말씀에 그 말을 어떻게 듣게 됩니까? 허탄한 듯 듣게 됩니다. 허탄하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겠죠. 야, 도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그렇게 하느냐. 가당치도 않은 얘기도 하지 말아라. 뭐 좀 제정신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의 상황도 어떻다는 겁니까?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는 거고, 허탄한 상황 가운데 있는 거고, 제자들도 근심이 가득한 거고, 제자들도 어떤 겁니까? 지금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두려움에 휩싸여 있고 이렇게 그 허탄한 상황 가운데 있고 근심이 가득한 상황 가운데 제자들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가운데 동일하게 있었던 이 여인들이 회복되었던 건 무엇 때문에 회복이 되었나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이들이 다시금 기쁨을 회복할 수 있었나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본다면 말씀을 기억하게 되었을 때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장면을 소개시켜 주지 아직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직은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누가복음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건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부활의 능력을 통하여서 근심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허탄한 상황이 기쁨으로 변하여지고 즐거움으로 변화되고 가장 놀라운 행복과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이다라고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 같아 보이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무엇하라? 기억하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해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무슨 신앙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냐면 부활 신앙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으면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믿고 사는 것이 쉬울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만약에 여러분 여기서 지금 주님이 내 앞에 떡하니 나타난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안 믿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예, 믿을까요? 그럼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이거 퀴즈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시간 내드리는 건 아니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이 눈앞에 보인다고 믿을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눈앞에 우리 앞에 나타난다 할지라도, 찔러보고 만져본다 할지라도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어떻게 믿어요, 여러분? 아니, 예수님이라고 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한테 이렇게 얘기했죠. 그 출생 증명서 좀 갖고 오라고. 예. 지문 좀 보자고. 한번 대조 한번 해보자고. 정말 예수님 맞냐고 얼마나 많은 이야기 해보겠어요, 여러분들. 검증한다고 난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겠죠? 한번 무리를 걸어보라고. 내가 여기다가 오병이어 놓을 테니까 5,000명 좀 먹여보라고. 할까요, 안 할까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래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설령 그런다고 해도 믿을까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만나시잖아요. 만났을 때 예수님이 의심 많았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제자들 중에. 나는 도저히 믿지를 못하겠다. 부활한 걸 내가 제자들이 지금 다 만나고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오셨었는데 그 자리에 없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굽니까? 도마. 그죠? 이 도마가 못 믿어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 내가 예수님이 손을 여기다 이렇게 못 자국 난 그 손을 내가 만져보지 않고 내가 도저히 내가 예수님이 부활한 걸 믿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나와서 나중에 다시 오셔가지고 보여주면서 만져봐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나요, 여러분들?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보지 않고도 믿는 게 진짜 믿음이다. 그럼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은 무엇으로 우리에게 나올 수 있는 믿음인가요? 말씀을 믿는 거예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이게 부활신앙입니다. 부활신앙은 보고 믿는 신앙이 아닌 거예요. 만져보고 믿는 신앙이 아닌 거예요. 진짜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야말로 우리의 삶 속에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움을 즐거움으로 바꿀 수 있게 하시는 것이고요. 근심을 행복으로 바꿀 수 있게 하는 거고요. 허탄한 삶을 의미 있는 삶으로 바꿔낼 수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부활로 바꿔낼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어떤 것으로 가능하느냐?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오직 믿는 겁니다. 그래야 은혜로 살 수 있습니다. 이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은혜라는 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이걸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기도 하고요. 종교개혁의 우리의 선배들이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점검하자라고, 다시금 세워나가자고 했을 때 외쳤던 구호가 바로 그것이었던 이유가 있는 거예요. 보고 믿자, 이거 아니었던 거예요. 예, 경험해서 믿자. 여러분, 물론 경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건 뭐냐? 주의 말씀을 기억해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부활신앙이 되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두려움이 임할 수도 있고요. 근심이 임할 수도 있고, 내 인생을 생각해보면 허탄한 것 같아 보이기도 하는 그런 인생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상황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고 다시금 즐거움을 회복하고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은 어디에서부터 나올까요, 여러분?
말씀을 기억해내셔야 됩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말씀들을 기억해내고 주의 말씀들을 다시금 믿게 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즐거움을 회복할 수 있게 되고요. 다시금 우리의 삶에 두려움이 사라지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축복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 기억합시다. 주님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신 성경의 말씀들을 기억해 내십시오. 그 말씀으로 위로를 받으십시오. 사람이 위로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삶이 우리를 위로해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를 위로해 주고 무엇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가요? 말씀입니다. 다시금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어지게 되고 은혜를 누리게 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셔서 부활신앙으로 다시금 승리하시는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